안녕하세요. 요즘 날씨가 정말 많이 쌀쌀해진 것 같아요. 환절기에는 날씨의 변화로 인해서 온도도 습도도 바람도 변하기 때문에 피부가 빨리 적응하기가 어려워요. 저도 지금 각질 올라오죠. 좁쌀 올라오면서 또 예민까지, 이제는 목에까지 이렇게 예민화가 <laughs> 오고 있어요. 그래서 조심히 예민하게 접근하면서도 확실한 방법으로 삼 일 안에 좁쌀, 각질, 예민까지, 속건조까지 잡을 수 있는 방법들 알려드릴게요. 저는 환절기에 피부 고민 중에 가장 많은 고민이 좁쌀인 것 같은데요. 다른 때에 나는 좁쌀에 비해서 환절기에 나는 좁쌀은 수분을 보유할 수 있는 능력치가 좀 떨어지기 시작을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외부에 저항을 할 수 있는 힘이 약해지고, 그래서 환절기에는 각질을 무리하게 제거하는 것보다는 예민을 잡아주면서 같이 해결을 해줘야 되는 그런 숙제가 아닐까 싶어요. 저도 지금 좁쌀이 이마에 좀 올라왔는데 환절기만큼은 각질을 불리고 다시 채워주고 하는 관리보다는 조금 더 순하게 간편하게 할 수 있는 시트팩 한 장으로 끝낼 수 있는 거 알려드릴게요. NEURADERM의 딥 카밍 마스크팩. 제가 마켓컬리에서 장을 보다가 딥 카밍이라는 그 말에 딱 꽂혔어요. 뭐 성분도 안 알아봤어, 브랜드도 안 알아봤어, 그냥 딥 캄이라는 그 말 한마디에 꽂혀가지고 사는 것도 있더라고요, 저도. 그래서 사서 붙였는데 붙인 순간부터 그냥 붉어지는 것부터가 이렇게 싹 내려앉아 주는 거 있죠. 막 매력적으로 퍼포먼스를 막 보여주는 그런 느낌은 아니야. 그런데 붙였다가 탁 떼어내면 좁쌀이 싹 가라앉아 있는 이 느낌이 그냥 즉각적으로 편안함을 주면서 환절기 좁쌀은 이걸로 잡아야겠다 하면 그냥 생각나는 팩이 돼버렸어요. 그래서 얼마 전에도 썼고 지금도 집에 가서 <laughs> 붙일 예정이에요. 딱 붙였을 때 진짜로 효과가 나는 거는 그 배합률이라든지 뭔가가 다른 게 있는 것 같아. 그래서 진짜 기대를 안 했던 팩인데 정말 저는 효과를 많이 봐서 알려드리고 싶었던 제품이에요. 환절기 피부 고민의 두 번째는 속건조인데요. 저도 이제 건조함이 좀 오기 시작한다 하면은 아, 계절이 바뀌고 있구나 피부로 느껴요. 환절기 하면 떠오르는 거, 속건조가 잘 잡히는 거 하면 에스티로더예요. 속건조가 싹 잡히면서 그렇다고 너무 묵직해서 좁쌀을 일으키지도 않아. 근데 지금은 안 써요. 왜냐하면 너무 가성비템을 제가 발견을 한 거예요. CNP 더마앤서 피디알엔 앰플이에요. 손등에 덜었는데 어? 이거 어디서 많이 보던 제형이야. 이거 어디서 많이 보던 느낌이야. 에스티로더 갈색병 보여드릴게요. 느낌도 너무 비슷해요. 그리고 피부에 올렸을 때도 속건조 잘 잡죠? 탄력 잘 잡죠? 부담 없죠? 그냥 내가 이 에스티로더 갈색병을 썼던 그 이유들을 충족을 시켜주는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지금 환절기 피부관리에서 속건조를 잡는데 이만한 가성비로 이만한 효과를 내준다? 어, 이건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속건조를 잡으려고 여러 개를 겹치면 오히려 진짜 좁쌀이 날 때가 있고 영양감이 많아서 뒤집어질 때가 있고, 그래서 한두 가지의 그런 제품을 발라가지고 좀 속건조를 잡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많이 드는데, 전 얘네를 바르고 잤을 때 여러 겹을 바른 것 같은 효과는 있지만 무겁지는 않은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그래서 속건조 잡을 때 한번 추천해드리고 싶었던 이유예요. 환절기 피부 고민 세 번째는 아무래도 잔각질이죠. 제가 오늘 아침에 이마에서 각질이 이제 조금씩 밀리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지금 여기가 완전 막 붉어졌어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가 다 무너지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저는 환절기만큼은 각질을 또 무리하게 제거하지 않아요. 예민한 이 시기만큼은 각질을 그냥 좀 눌러서 잠재우는 방법을 써주시는 거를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저는 각질 올라올 때 요거를 환절기 때 가끔 써주면 좋더라고요. 이게 그냥 앰플이에요. 앰플 타입이고 진짜 그냥 레티놀 들어가 있어서 약간 안티에이징도 시켜주는데 강력하진 않아. 레티놀의 효과, 바쿠치올의 효과, 콜라겐의 효과를 막 이렇게 보겠다 욕심을 부리면 안 되고 그냥 환절기에 잔각질을 살짝 잠재우는 정도로만 쓴다 생각하면 괜찮은 것 같아요. 각질에다가 제가 한번 이거 발라볼게요. 이 위에다가 이렇게 얹어서 이렇게 그냥 살살살살 눌러서 발라주시면 돼요. 이렇게 뭉치는 게 지금 각질이에요. 근데 많이 밀어내지 말고 그냥 오히려 흡수가 좀 안 될 때는 이렇게 그냥 두셔도 돼요. 지금 이렇게 흡수가 되고 난 다음이거든요. 살짝 이 피부 결이 정돈이 같이 되는 느낌. 문지르지 않고 그냥 올려놓는 것만으로도 각질 관리를 좀 할 수 있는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환절기 피부 고민 네 번째, 뭐니 뭐니 해도 예민이죠. 저는 예민 피부인데 뭐 트러블이 올라오는 예민 피부라기보다는 똑같은 자극을 받아도 붉어지고 따갑고 어쩌다 한 번씩 극심하게 예민해질 때가 있어요. 그럼 그때는 너무 예민으로 힘들어서 약국템으로도 고쳐지지 않을 때 세수를 못했어요. 물을 못 닿았어. 너무 예민해서 너무너무 쓰라려웠는데, 그러면 그 예민은 하루라도 빨리 잡아야 돼요. 그래서 제가 예민을 기가 막히게 잡을 수 있는 방법을 가져왔어요. 파우의 스킨솔루션 SOS 크림 MD. SOS 크림, 이름이 <laughs> 에스오에스예요. 제 지인이 이걸로 안 잡히면 너는 그냥 피부과 가야 돼 이러면서 툭 던져주고 갔어요. 근데 바르고 진짜 딱 그 다음날 바로 괜찮아졌어. 나는 이런 화장품은 처음 봤어. 근데 이거 진짜 의료기기인가 봐. 화장품의 효과가 아니야. 본 제품은 감마선으로 멸균한 의료기기입니다 라고 쓰여 있어요. 바르는 의료기기인 거예요. 이거는 그냥 화장품이 아닌 거야. 얘는 그냥 봐봐요. 되게 무색, 무취, 진짜 그냥 너무 평범한 제형의 크림이에요. 향기도 없어. 확실하게 재생이 되는 힐링 같은 느낌이야. 너무 예민할 때 붉어진 게 진정이 되는 것보다 너무너무 건조한 느낌이 드는 게 나아지는 것부터가 예민이 잡히는 순서예요. 그러다가 붉음증이 좀 사라지고 모공이 다시 제자리로 올라붙고 피부결까지 정상화가 되면 이제 내 피부는 나아진 거야. 예민은 계속 시도 때도 없이 찾아와요. 그래서 한 번 예민이 오셨던 분들이라면 비상약처럼 가지고 계시면서 예민이 올 때마다 빨리 빠르게 발라주시는 게 나는 가장 좋은 방법인 것 같아. 이거 아시는 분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나도 맨 처음에 이거를 친구한테 받고 이걸 막 다 짜서 썼잖아요. 그리고 잘못 샀어. 이게 아니라 여기 엠디라고 붙어야 돼. 엠디라고 붙어있는 거는 약국에서 파는 거, 피부과에서 파는 라인이라서 조금 더 농도나 성분의 차이가 살짝씩 있거든요. 근데 나는 엠디인지를 모르고 그냥 에스오에스 크림을 산 거예요. 근데 얘는 안 그래. 엠디만큼은 아니었어. 이런 예민 피부들은 환절기가 오기 시작하면 정말 정신을 못 차리게 예민해질 때가 많아요. 그래서 저와 같은 피부 타입을 가지신 분들을 위한 방법이었습니다. 오늘은 환절기가 두렵지 않은 피부 고민들에 맞는 꿀팁들 네 가지를 알려드렸는데요. 저와 함께 같이 관리하셔서 환절기에 고민 없이 환절기를 무사하게 보내봐요. 그리고 피부 고민이나 피부 상담거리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답글을 달도록 하겠습니다. 좋댓글 좀 부탁드립니다. <laughs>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재미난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